안녕하세요, 탑튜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서울에 왔습니다. 서울에 온 이유는 몰튼 미니벨로 매장을 가려고 왔고요. 평소 굉장히 궁금했던 그런 모델이기도 하고 가격대가 비싼 건 4천만원 정도 하는 굉장히 고가의 미니벨로인데 평소에 경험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좋은 기회가 돼서 궁금했던 부분들도 많이 물어보고 직접 시승도 해보면서 어떤 장점과 단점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약속한 시간이 다 돼가는데 1시까지 제가 오기로 했는데 이따 매장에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쪽 게 엔트리 모델 맞죠?
네.
네.
이게 TSR9.
그 엔트리 모델 중에도 혹시 또 뭐 여러 가지 모델로 나뉘나요?
네, 몇 가지 이제 구동계 바뀌는 모델이라든지 몇 가지 좀 더 있긴 있어요.
네. 아, 이 지금 일자바로 나오는 거를 구매할 때 드랍 바로 변경해서도 이렇게 요청하면 해주시나요?
네, 저희 쪽에 이게 그 대신 이제 그만 이제 비용이 좀 더 들어가긴 하죠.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제가 지금까지 봤던 자전거 매장과는 전혀 다른 느낌인데 자전거 말고도 이런 부품들 하나하나의 퀄리티가 정말 좋았고 앞에 보이는 미니벨로가 3천만원대의 몰튼입니다. 확실히 엔트리 모델과는 때깔부터가 다릅니다. 프레임 전체가 블링 블링한데 실제로 보면 왜 고가의 자전거인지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엔지니어에 종사하고 있는 저한테는 한눈에 봐도 납득이 될 만한 수준이었고 이 플렉시터 서스펜션은 엔트리 모델과는 또 다른 구조로 생겼습니다. 이걸 보고 느꼈던 부분이 왜 바퀴를 작게 만들었는지 조금은 이해가 됐고 풀 사이즈의 트라이앵글 프레임으로는 이런 서스펜션 구조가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에 따라서 여러 모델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MTB 스타일의 몰튼도 보이고 클래식한 감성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모델도 있습니다. 고키스 허브 베어링도 있네요. 가격대가 아마 500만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와, 이런 부품들은 성능의 문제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소장만 하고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명품 같은 감성이 느껴집니다. 자전거가 아닌 부품으로만 이런 아우라가 느껴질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러고 집에 가면 눈만 높아져서 또 끙끙 앓게 될까봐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아무리 봐도 이 몰튼은 너무 탐나네요. 용접 하나하나가 예술의 경지로 느껴질 정도입니다. 크랭크는 당연히 고가의 카본 제품인 것 같고 휠셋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네, 이 몰튼 미니벨로가 일반 미니벨로보다 굉장히 고가잖아요.
네네.
그래서 일반 미니벨로와 이 몰튼 미니벨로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 우선 차이점에서 이제 두드러지는 거는 이제 페이스, 이제 프레임, 그리고 트러스 프레임이 가장 큰 특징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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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임을 이런 모양으로 만든 이유가 있는 거예요?
퍼포먼스 측면, 우리가 이제 강성 확보가 있고, 두 번째는 무게를 이제 어느 정도 감량을 하기 위함이 있고, 세 번째는 이 트러스 구조는 이 분할식 구조 디자인과 깊게 연관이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중간에가 분리되는 그런 방식이에요, 이게?
네. 통상적으로 이제 트라이앵글 프레임은 두 개의 커넥터가 필요하지만, 몰튼은 이 트러스 구조를 적용하면서 한 개의 이제 핀으로 이걸 이제 고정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이거, 제껴지는 거구나. 오, 한번 들어볼게요.
네.
되게 간단하네, 생각보다.
네. demontable 프레임들은 커넥터를 분리하면은 이제 자전거가 어느 상황에서든 제대로 결합이 안 돼 있어요.
네. 아,
몰튼 같은 경우는 이쪽에 보면 이제 후크 형태로 디자인이 돼 있어요.
아, 네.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네.
아까 보니까 이렇게 해서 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킹핀이 없는 상태에서도 자전거를 들 수 있고, 여기 지정 포인트만 찝으면 이렇게
와. 아, 그러네요. 이거 몰트는 이게 레버 형식으로는 안 나오고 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옵션이 있습니다.
아, 이게 또, 아, 있어요?
별도 옵션.
아.
가격대는 엔트리 라인은 400만 원대, 그리고 이제 플래그십 모델들은 이제 4천만 원대까지.
그 4천만 원대면 거의 차 한 대 가격인데, 그런 고가의 미니벨로를 구매하러 오시는 분들은 어떤 걸 보고 어떤 매력에 이끌려서 구매를 하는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 네. 기본적으로 이제 몰튼 자전거가 가지고 있는 아이콘은 이제 혁신이에요. 혁신의 아이콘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헤리티지의 이제 결정체라고 보면 돼요.
네.
실제 이제 그 몰튼 가지고 계신 분의 인터뷰를 저희가 하긴 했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그분의 어느 글을 이제 발췌를 한 거예요. 그 내용이. 그래서 그분이 아까 말했던 시계와 이런 것들이 그 구조적인 거나 이런 기계적인 이 매력도 때문에 몰튼을 구매하신 거죠.
아무래도 그러면은 외형적인 부분이 가장 크겠네요, 그죠?
어떻게 보면 외형적인 부분이 가장 크고, 이제 그 외형적인 부분은 그 몰튼의 정서가 다 담겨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몰튼을 시승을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엔트리급 모델인데 400만원대 모델이라고 합니다. 일단 첫 주행 느낌은 와, 미쳤습니다. 이게 제가 예상은 했지만 이 몰튼 특유의 서스펜션이 승차감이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MTB의 그런 서스펜션 느낌이랑 완전히 다르고요. 특유의 이 트러스 프레임하고 몰튼만의 그런 그 서스펜션이 상당히 느낌이 좋습니다.
이거는 진짜 타봐야지 알 수 있는 그런 승차감입니다. 와, 여기가 어디야? 저는 몰튼을 거의 장거리용 미니벨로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런 도심에서도 타도 좋을 만한 미니벨로입니다. 이게 승차감이 너무 좋아서 잠깐 잠깐 마실용으로 타고 다닐 때도 너무 좋은 그런 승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미니벨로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면 승차감이죠. 물론 주행성도 풀 사이즈 자전거하고 비교를 했을 때 항속성도 물론 떨어지지만 작은 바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좋지 못합니다. 근데 이 몰튼 미니벨로는 승차감 하나는 진짜 미쳤고요. 그리고 또 이게 신기한 게 서스펜션 때문에 승차감도 승차감이지만 페달링을 했을 때 힘을 먹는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승차감이 뛰어나면 페달링을 했을 때 힘을 먹을 수밖에 없는데 지금 페달링을 했을 때 굉장히 경쾌하게 쭉쭉 잘 나가고요. 서스펜션이 힘을 먹어버린다는 느낌은 그렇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400만원대 엔트리급 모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의 순정 상태라고 하네요. 이 서스펜션이 진짜 이게 진짜 장난이 아니구나. 와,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단 말이야. 안장과 핸들과의 간격도 충분히 이렇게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분리를 할 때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습니다. 쉽게 분리를 할 수가 있어서 이것도 충분히 활용을 한다면 활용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 몰튼의 단점. 사실 몰튼의 단점은 접이식이 안 된다는 거 빼놓고는 없습니다. 주행성은 진짜 최고입니다. 이게 로드 자전거 MTB 미니벨로의 주행감이랑 완전히 다른 느낌이고요. 승차감은 진짜 정말 좋습니다. 승차감은 진짜 미친 정도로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 심지어 타이어도 고압용 얇은 타이어인데도 불구하고 이 특유의 몰튼의 서스펜션은 성능이 정말 뛰어납니다. 아마 이 정도 느낌이면 장거리 라이딩 시에 느껴지는 데미지는 크지 않을 것 같아서 장거리 라이딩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몰튼 미니벨로를 잠깐 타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히 틀리네요. 수제작으로 만든 프레임이기 때문에 그냥 비싼 그런 미니벨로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승차감하고 또 주행감에서는 그 어떤 미니벨로랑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그런 느낌입니다. 와, 이거는 직접 시승을 해봐야지만 알 수가 있습니다. 괜히 미니벨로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게 아니네요. 직접 타보니까. 제가 몰튼이라는 미니벨로를 처음 알게 됐을 때는 사진으로만 봤었는데 그냥 클래식한 감성에 최대한 아름답게 수제작으로 만든 비싸기만 한 소장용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직접 시승을 해보니 몰튼만의 엄청난 기술력이 들어간 헤리티지의 결정판이라는 느낌이 확실히 들었습니다. 미니벨로만 주력으로 여러 모델을 타보면서 느꼈던 부분은 보관 및 이동이 뛰어난 구조로 작은 바퀴의 구조적 한계가 뚜렷한 장르인데 이 몰튼은 그런 구조적 한계를 충분히 뛰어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접이가 간편한 구조는 아니지만 분리가 가능하게 설계가 되면서 여러 부분에서의 타협점을 찾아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미 특허가 끝난 지 한참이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유사 몰튼은 없죠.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자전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타면 탈수록 승차감이 너무 부드러워서 라이딩을 하면서도 일부러 계속 엉덩이를 들썩들썩하게 되더라고요. 좋은 날씨에 몰튼을 타고 서울 이곳저곳 누비면서 라이딩을 하는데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구름성을 테스트해보고 싶어서 페달을 살짝 돌려봤습니다. 이렇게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구름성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좋죠. 허브도 좋은 제품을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니벨로 유저분들이 좋아하는 스퍼 사이클 벨입니다. 소리 하나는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종을 탁 쳤을 때 은은하게 들리는 소리가 매력적인 벨입니다. 많이들 사용하시는 MKS 페달과 함께 공동 구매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